자, 여러분 이제 제가 모자도 이제 법사 모자도 쓰고 왔습니다. 마법사 모자도 쓰고 왔기 때문에 예, 굉장히 또 이걸로 버프, 예, 법사 버프 마법처럼 한번 붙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재물 2개 맞히고요. 에덴님이 하나 깨고, 잠깐만 형님들, 내가 안 들린다. 3, 2, 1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덴님 3, 2, 1 감사드리고, 설마 갑니까? 설마 한 번 더 갑니까? 설마? 저러다 열흘 가겠어. 옛날에도 한번 많이 쏜 적 있잖아. 내가 기억하거든. 그렇지, 좋고. 아, 와우, 와우, 야우, 야이. 우리 에덴님의 3, 2, 1 이어서 또 100개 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클래스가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 잘 받을게. 고맙습니다. 아이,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몇 개째야. 시작하자마자 진짜 너무 고맙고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 클릭 싸! 감사드립니다. 고티가 큰애님의 스티커 하나 감사하고요. 성원이 어서 와라. 재물 2개 맞췄기 때문에 깔끔하게 노재물로 7카 붙이고 갈게요. 자, 미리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형님들. 추천 뭐 딱 그거만 찍죠, 형님들. 1500개. 누르자, 형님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모바일부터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 화면 오른쪽 하단에 따봉 터치 좀 눌러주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형님들이야. 지금 스케줄 신청하시면 언제 하실지 모르니까 일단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급하신 분들 먼저 하시고요. 추천수 1500개 돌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야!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예. 갈게. 보여줄게. 클리스. 마법사 버프, 마법사 모자 버프, 빅지연 버프, 뿌링클 전지현 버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붙었죠? 마치 마법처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